최소 오십 분 이상 진짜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상대적으로 허리가 좀 가늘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바지예요. 너무 편해. 근데 네일샵 언니가 언니 왜 이렇게 여성스러워? 강추! 반가워요 여러분. 보라님 그거 어디 거예요? 언니 그거 어디 거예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어디 건지 질문 계속 주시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아, 이런 건 진짜 한 번에 정리해서 이렇게 싹 좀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했었거든요. 바로 오늘이 그 시간입니다 <laughs> 여러분. 문의 폭주템들을 싹 보여드릴게요. 음, 여러분 제가 최근에 라이브에서 한번 요 핀을 하고 있었는데 라이브 하는 동안만 한 스무 분 이상 물어보신 것 같아요. 어, 그냥 에스실이란 브랜드예요 하고 이렇게 답을 드렸었는데 일단 사이즈가 압도거든요. 이렇게 했다가는 정말 <laughs> 그림자가 질 정도로 엄청 엄청 큰 핀이어서 그냥 요렇게만 딱 하잖아요. 그럼 요거 요거 요 맛인 거야. 뭔가 머리 붙인 것처럼 과장되고 더 여자처럼 보인다고 해야 되나? 제가 요 핀을 하고 위에 깔깔이 점퍼를 입고 네일샵에 갔는데 그 네일샵 언니가 언니 왜 이렇게 여성스러워? 언니 깔깔이 입어도요? 안 보여 핀 때문에 이러더라고요. 어, 요렇게만 해도 너무 째려봤네요. <laughs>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괜찮고 광이 있는 거 아니어서 번뜩번뜩하지 않거든요. 고급스러운 소재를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는 요렇게 크게 있거든요. 어지간한 분들은 머리 핀 터지지 않고, 전 예전에 터졌었거든요. 터지지 않고 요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 하면서 약간 짱으로 보인 요 귀걸이 어, 돋보였죠? 요거는 빈티지헐리우드 제품이에요. 아마 담수 진주일 것 같고, 제가 알러지가 있거든요. 장시간 끼고 있으면 이렇게 진물 나고 그런 거 있는데 이 귀걸이는 알러지가 일단 올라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끼는 아이템? 알이 한 반경이 일 센티미터는 돼 보여요. 그게 딱 요즘 스타일. 제가 어 최근에 그 파르티멘토 영상 할 때 폴로 스웨셔츠 같은 느낌이랑 요 스커트를 매치를 했었는데 진짜 최소 오십 분 이상 진짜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이 옷을 모른다는 거는 제가 이 옷을 자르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걸 안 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런 원피스였어요. 근데 너무 좀 손이 안 가길래 한번 잘라볼까 해서 잘랐는데 완전 대성공. 가죽이란 특성이 잘라도 막 올이 풀리거나 뭐 특별히 마감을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자른 채로 그대로 놔뒀거든요. 이거는 사실 약간 미완성 부분이어서 이거 자체로만 이렇게 겉으로 보이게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뭐 안에 쏙쏙 집어넣어서 요렇게 입으면 딱 예쁩니다. 또 그 다음 많이 물어보신 거 청바지인데 여러분 제가 최근에 그 율럼님이랑 어, 콜라보한 가방 영상 혹시 보셨어요? 거기서 제가 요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그거 외에도 제가 이 청바지를 자주 많이 입었었는데 입은 날마다 진짜 최소 열 분 이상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이 바지는 리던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이 디자인이 이렇게 폴딩된 게 매력인데 아래로 살짝 모아지면서 골반에 딱 걸쳐 입는데 여기가 좀 통이 넓어서 상대적으로 허리가 좀 가늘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바지예요.
저는 이거 매치스 패션에서 구입을 했었고 이거는 이천이십 년 제품인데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세일가로 구매를 했던 아이템이거든요. 엘에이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션 바론과 제이미 마주르의 리던은 이천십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브랜드는 아닌 것 같고 그렇지만 굉장히 인기 많은 브랜드예요. 그런 셀럽분들 사이에서 이 아이템은 좀 핫한 아이템이고 기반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리바이스 빈티지 아이템을 수선해서 럭셔리 진으로 만들어서 판 걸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 리던이라는 이름을 쓴 것 같고 지금은 다양한 스타일들을 제안을 하는 곳이거든요. 세일할 때 한번 기회를 노려보시면 괜찮은 브랜드. 여러분 이 바지 위에 제가 요렇게 되는 언발탑 요렇게 사선으로 되는 거. 근데 이것도 입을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인스타로도 문의가 개인적으로 많이 오는 게 바로 이 아이템이거든요. 노르마 카말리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제가 매치스 패션에서 알게 됐거든요. 해외 패션 플랫폼들 있잖아요. 이런 데서 좀 새롭게 알게 되는 브랜드들이 많이 있어요. 화려하고 활기 넘쳤던 칠십 년대 그 자체인 노르마 카말리 디자인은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도 전시될 정도로 패션계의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 말로 봐서는 엄청 좀 오래된 브랜드란 뜻이겠죠. 처음 봤을 때 전 느낌이 약간 느끼하다, 약간 작정한 여자 같은 <laughs> 느낌, 그런 느낌의 옷들이 꽤 있어요. 근데 저런 사선 느낌의 옷이 제가 가지고 있는 요거 말고도 이거 완전 언발되는 요거 흰색 top이 있거든요. 이거는 소재가 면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탁텔 소재라고 해야 되나? 약간 차가우면서 찰랑찰랑한 소재 있잖아요. 근데 요런 느낌의 소재로 아직까지도 나만 있더라고요. 요런 스타일들 다 언발이야. 왜지? 이 사람은 언발 매니아인가? 언밸런스한 top과 halter neck 느끼한 거 필요하신 분들은 요 브랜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르마 카말리. 그 다음 현재까지 한 이천오백 분 정도 물어본 거 거짓말. <laughs> 이천오백 분 아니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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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물어본 신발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청키솔의 T-strap 귀염둥이 신발 간니 제품이에요. 이 신발의 매력은 이렇게 청키솔들은 요즘에 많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고무 굽으로 배색이 되어 있는 요 굽이 좀 매력이거든요. 이래서 훨씬 좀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있고 위에 이렇게 T-strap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이 끈이 두꺼워서 이게 굉장히 요즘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화이트 스티치 이런 것들 다 귀여움의 절정? 그리고 코디가 참 잘 되는 아이템이더라고요. 다리를 내놓든 양말을 신든 좀 덥든 여기저기 요즘에 코디하기 참 좋은 아이템이에요. 코디하다 보면 그 신발의 힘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항상 좀 계절을 앞서서 신발을 계속 좀 부지런히 검색을 하는 편이고 그중에 간니는 항상 들어가 있죠. 좀 트렌디한 신발들 빨리빨리 좀 다양한 디자인으로 많이 내놓는 브랜드거든요. 간니 공홈에 들어왔고 슈즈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mule clog 이렇게 징 있는 스타일, 어, 요런 거 요것도 예쁘죠? 요거 좀 고민했던 아이템인데 메리제인인데 chunky 요렇게 또 슬링백, 근데 위엔 또 메리제인 같고 <laughs> 진짜 모든 걸 다 복합해놓은 신발인데 요거 예쁜 것 같아. 요거 요런 스타일도 있고 어, 요런 샌들. 지금 산다면 저는 샌들 쪽인 것 같아요. 양말 신고도 지금은 요런 스타일의 샌들이 더 길게 신어질 것 같고, 어, 내 거 요 색깔도 예쁘다. 요거는 위에는 스웨이드인가 보다. 차라리 계절상으로는 이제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간니는 보면 신발은 진짜 빠르게 예쁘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은 곳이고, 저는 웨스턴 부츠랑 요거 신어봤는데 신발 품질은 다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간니 신발. 그리고 그 다음 일단 요거를 좀 자주 끼는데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근데 또 화면에서 보면 확실히 존재감이 있어. 두께도 두껍고 볼록하면서. 어쨌든 어디 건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에르로르 제품이에요. 이 반지의 매력은 여기는 이렇게 볼드하고 이 부분은 굉장히 날씬하게 돼 있어서 꼈을 때의 착용감은 여기는 얇아서 좋고, 네 번째, 두 번째 이렇게 꼈을 때 둘이 좀 짝꿍이 꽤 예쁘다는 거. 그래서 제가 그냥 자주자주 착용을 하는 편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반지 질문 진짜 많이 주시는 게 나의 인생템으로 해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또 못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참 많이 주셔서 오늘 공유하려고 해요. 구찌 반지예요. 어, 이런 저런 것들이 정말 많이 박혀있고 그려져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 흰 반지 하얀색도 있더라고요, 매장에. 하... 요거 하나만 껴도 존재감이 있고 돋보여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던 아이템이에요. 왜 누가 커플링 하자고 하면 금반지, 은반지 이런 거 말고 우리 요런 걸로 한번 해보자고 제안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생일 선물, 뭐 결혼기념일 선물 요런 거 강추! 그 다음 공유하고 싶은 거 또 제가 입고 있는데 최근에 라이브 할 때도 하이는 뭐 입었어에서 제가 요거 또 <laughs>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또 입고 있거든요. 어, 화이트 그레이랑 요 블랙이랑 요 스웨트 팬츠예요. 제로 제품이고 턱이 이렇게 잡혀있고 이게 그냥 이렇게 툭 입으면 진짜 세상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제가 아마 연말 시상식에도 이 아이템이 들어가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또 어떤 착장 코디할 때 요거를 입으면 따로 이 아이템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를 좀 공유하고 싶었고, 구두! 제가 코디할 때 많이 신는 구두인데 요거 진짜 질문 많이 주시거든요. 그 몸빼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렇게 미들급으로 되어 있고 어느 정도 말랑말랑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약간 안 신은 듯 편한 신발이에요. 약간 그레이 기운이 도는 크림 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되게 감도 있어요. 그냥 되게 세련된 컬러. <laughs> Earth tone 기운 때문에 코디가 진짜 쉬워요. 또 위에는 이렇게 V컷 되어 있어서 발도 예뻐 보이고 여기 square toe에 그냥 요즘스럽고 무엇보다도 착용감이 진짜 좋다는 거. 몸빼는 이거 말고도 제가 앵클 부츠가 있는데 그것도 가죽 퀄리티도 좋고 착화감이 좋아. 그럼 일단 발이 자주 가잖아요. 기본에 충실한데 코디가 잘 되는 신발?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집에. 이거 괜찮았고, 요즘 버뮤다 팬츠 같이 코디해서 많이 보여드리고 또 지금 나와 있는 제품들은 정보를 같이 드리는데 지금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물어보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오르 제품이에요. 스티치가 이렇게 막 있고 이게 턱이 있으면서 완전 통이 큰 아이템. 오르는 사실 제품 열리고 바로 다 품절되고 그런 데 아닌가요? 거기는 제품 구하기가 좀 사기가 힘든 곳이잖아요. 있으면 추천하고 싶은데 없어서 안타까운 아이템? 근데 이렇게 화이트 데님으로 버뮤다 팬츠 있으니까 진짜 코디가 잘 되는 아이템이거든요. 다른 제품으로라도 공유를 하고 싶은 그런 거. 요거는 오르 제품이었고 이거는 어, 에이블리에서 제가 샀던 아이템인데 이건 이만 원대에 심지어 샀거든요. 너무 질문을 많이 주셔서 공유를 하고 나서 그 제품 자체가 전체가 다 없어졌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의미가 없지만 요런 아이템은 에이블리에서 구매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또 다른 버뮤다 팬츠 몸빼 제품이에요. <laughs> 이건 밀도감이 진짜 좋은 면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인데 버뮤다 팬츠 제가 모으면서 생각한 게 일단 다리가 가늘어 보이려면 바지통이 넓어야 된다. 아니면 딱 붙던지 둘 중에 하나예요. 어정쩡하면 체형에 따라서 좀 두꺼워 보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완전 왜 스커트 통 넓듯이 이렇게 통이 넓어버리면 확실히 다리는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거 올해 또 만드시려나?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없어서 안타까운 제품. 또 질문 많이 주시는 거, 제가 시계를 데일리로는 요즘에 착용을 잘 안 하게 되는데 할 때마다 일단 질문 많이 주시는 게 요거 까르띠에 탱크 솔로, 아마 이게 라지 사이즈일 거예요. 이 짙은 브라운 줄이랑 약간 로즈 골드 같기도 살짝 그런 기, 붉은 기운이 있는 골드 컬러인데 알이 크니까 좀 존재감이 있어서 자꾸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 남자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아무리 작게 해도 커요. 그래서 저는 하나 더 뚫었거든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대부분 하나 더 뚫어서 낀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미리 뚫어 놓으면 좋아요. 아니면 또다시 가야 되거든요, 매장을. 요거. 또 시계는 질문 많이 주시는 게 자주 안 하는데 할 때마다 참 문의가 많이 오거든요. 이거는 롤렉스 데이트 저스트 제품이에요. 제 예물 시계예요. 바닥이 블랙이고 뭐 보석도 저는 하나 없이 심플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때는 더 비싼 걸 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요걸 한 것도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막 이런 삐까번쩍한 것보다 훨씬 좀 담백하게 낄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요것도 아무튼 은근 많이 물어봐.
지금 생각나는 대로 좀 이렇게 모아서 보여드렸는데 혹시 왜 그건 말 안 해줘요? 나 그거 궁금한데 하는 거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음, 무늬 폭주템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괜찮았나요? <laughs> 괜찮았으면 다음에 또 이렇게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저 갑니다. 안녕. 뿅. 어 뭐야, 딱 누우려고 했는데. <laughs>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